KBS 한민족 방송을 사랑해 주시는 동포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보고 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 이소연입니다. 농사를 잘 모르는 저 같은 사람은 논에 물이 가득 차 있으면 벼가 잘 자라겠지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논에 항상 물이 차 있으면 벼가 부실해진다고 그래요. 그리고 작은 태풍에도 쉽게 넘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끔씩은 물을 빼고 논바닥을 말려줘야 벼가 튼튼해진다고 하네요. 어찌 생각하면 우리네 삶도 이렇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을 채워야 할 때가 있고 물을 비워야 할 때가 있겠죠. 채워야 할 때 채우고 비워야 할 때 잘 비워야 하는데, 지혜로운 사람은 비우고 채울 때를 잘 아는 사람이 아닐까요? 오늘 첫 곡 주현미가 불러줍니다. 여백. 동포 여러분의 편지 사연으로 함께하는 시간 행복우체통입니다. 수요일의 편지 손님 동포세계신문의 김용필 대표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논에 이렇게 항상 물이 차 있는 게 아니라 가끔씩 다 비워줘야 하는군요.
네.
아, 그러네요.
저도 어릴 적에 아버지가 이렇게 심부름으로 논에 물을 빼고 와라.
네. 네.
그러면은 가서 이제 삽 들고 그러면 가가지고 거기에 이제 뭐죠?
<laughs> 네.
그냥 두렁이 있고 그냥 물고가 있잖아요. 그 물고 열어주고 또 어느 시점에 야, 논에 이제 물이 차야 된다.
네. 물고를 열어주는군요.
물고 좀 닦고 와라. 그러면 가서 또 물고 닦고 <laughs> 그랬던 때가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지금 뭐 7월 이제 후반으로 접어들었지 않습니까?
네.
네. 한동안은 늦은 장마 때문에 막 폭우도 내리고 그래서 우리 농민 여러분들이 잘 키워놓은 그 농사가 잘 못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안타까웠는데, 아, 제발 좀 올해도 풍년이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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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논이 한참 이렇게 농사를 딱 짓고 저기 하는데 거의 뭐 이렇게 이제는 알갱이가 이렇게 서로 나온다 그럴까요?
네네네.
그때쯤에 이제 태풍들이 많이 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바람에 의해서 이 벼 이때가 약하면은 그냥 다 쓰러져요.
다 쓰러지죠. 네.
이렇게 쓰러지지 말아야 이제 튼튼한 벼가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 막 쓰러지게 되면은 이게 연글 다 말기도 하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중에 수확할 때도 힘들게 힘들어요.
네.
그래가지고 다 쓰러지면은 일일이 그때 이제 다 가서 이렇게 묶어주죠.
다 또 세워서 묶어주죠.
세워가지고 이제 묶어주고 <laughs> 그렇게 하죠.
네.
음.
그러니까 왜 그 농부의 발걸음 소리를 들으면서 자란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자주 가서 이 물의 상태를 보고 논의 상태를 보고 물을 넣어줬다 빼줬다 하면서 이게 모를 벼가 이제 튼튼히 자라게 할 수 있는 것. 그건 말씀대로 이 농부가 얼마나 자주 그 논에 가보느냐에 따라서 그 벼가 튼튼하냐 아니야 안 하냐 뭐 그런 게 또 결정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어쩌면 이 농사를 짓는 일도 그렇습니다마는 우리네 삶도 비우고 채우는 것의 반복 아닙니까?
네, 네. 아무래도 뭐 쭉 생활을 하다 보면은 여기저기 뭐 들어오는 것도 있고, 뭐 집에 쌓여 있는 것도 있고, 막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laughs> 네.
근데 물건 하나 사면 또 이렇게 뭐 덤으로 주는 것들도 있고. 그런데 보통 그런 거를 이렇게 좀 집에도 많이 쌓아놓기도 하는데, 또 버리기도 뭐하기도 저기 해서요.
네.
근데 가끔씩은 그게 너무 이렇게 뭐랄까 정신없어 보일 때가 있죠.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을 좀 비워야겠다는 생각으로 집을 이렇게 또 이렇게 정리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예.
네. 집안 정리도 하고. <laughs> 네.
근데 참 버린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자꾸 아까워하죠. 아, 이것도
네. 아, 이거 좀 이따 뭐에 쓸래나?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이 버리는 것도 기술이라고 이렇게 얘기도 하고, 요즘은 또 그런 전문가들도 있더라고요.
네.
이게 뭐랄까 뭐 수납 정리가라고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가사 도우미 하시는 분들이 뭐 이런 전문 기술을 좀 다두면은 가사 이렇게 정리할 때 도움이 되는데, 그런 전문가들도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어떤 집안이 좀 이렇게 딱 들어왔을 때 너무 이렇게 복잡하게 있는 것보다 산뜻하게 있으면은 자기 마음도 뭐랄까요, 이 산뜻해진다 그럴까 뭐 그런 게 있으니까.
네. 네. 그렇죠.
그죠. 예.
특히 이 더운 여름철에는 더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집안이 좀 산뜻하고 비어 있을 땐 딱 비어 있어야지 여기저기 막 물건이 잔뜩 있으면 <laughs> 더 더위를 많이 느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어, 네.
네. 오늘 행복우체통에 바로 이런 사연이 들어와 있는데요. 중국 강소성 소주시 김장혁 씨가 보내오셨습니다. 버릴 줄 알아야 라는 글인데요. 제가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의 아내는 무엇이나 버리기를 좋아한다. 몇 번 입지 않은 옷도 조금만 어울리지 않는 것 같으면 남에게 후를 줘버리는가 하면은 가지겠다는 사람이 없으면 쓰레기 무지에 여지없이 버린다. 쓸만한 가구도 헌 것이라고 버림을 당하는 운명을 면할 수 없다. 반면에 나는 뭐나 뭐나 버리기 아까워하고 건사해두곤 한다. 그래서 우리 부부는 수많은 재미나는 에피소드를 낳기도 했다.
어느 날 아내는 내가 쓰는 사무장 의자가 헐었다고 눈에 거슬려 버리려고 했다. 내가 못 버리게 하자 내가 집에 없는 틈을 타서 아내는 아들을 시켜서 끝내 내다 버리게 하고야 말았다. 심지어 내가 나무를 대패질해서 정성 들여 만든 주방 가구를 다 뜯어버리고 몽땅 자기 마음에 들게 다시 만들고야 말았다. 이번에는 새 집으로 이사를 하면서 또 숱한 가구들이 버림을 당하고 말았다. 내가 쓰던 책장과 사무장, 침대, 소파, 그리고 밥상만은 꼭 가지고 이사하자고 했다. 그러나 아내는 끝내 자기 주견대로 쓰던 가구를 다 버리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새 소파, 새 밥상을 사다가 새 집에 척척 들여놓았다. 새 집안은 침대를 내놓고는 몽땅 새 가구를 사놓다나니 참말로 황홀하게 눈부실 정도였다. 알른알른 하는 새 집에서 사니 나도 새 사람이 된 것 같고 우리 부부도 새 부부로 된 기분에 잠겨서 살게 됐다. 그리고 낡은 가구들을 원래 집에 버리고 왔는데 새 집살이를 하는 젊은 부부들이 쓰게 하고 보니 실로 일거양득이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낡은 것을 버릴 줄도 알아야 한다. 정말 아내의 말처럼 낡은 것을 버리지 않으면 새 것이 생기지 않는다. 낡은 것들을 다 버리지 않으면 새 것을 놓을 자리마저 없게 된다. 낡은 것을 깨끗이 버리면 기분도 홀가분하고 새 것을 바꿨으면 그만큼 기분도 새로워지게 된다. 낡은 것에 대한 만족감과 미련을 버리면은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새로운 추구도 하게 되고 분발 노력하게 된다. 우리는 낡은 물건을 버리듯이 캐캐 묵은 사상과 관념, 또 낡은 의식과 가치관을 말끔히 버렸으면 한다. 그래야만 새 사상과 관념과 새 의식과 가치관을 받아들여서 자기를 새 시대에 맞는 새 사람으로 만들 수 있다. 머리도 마음도 버릴 건 버리고 비우면서 바꿀 줄도 알아야 한다. 그래야만 속세에서 벗어나 굵직굵직한 일을 마음에 담고 해나갈 수 있지 않겠는가 라는 사연입니다.
네.
아, 이렇게 좀 알아서 좀 누가 버려주면 좀 낫죠.
<laughs> 근데 이렇게 이제 김장혁 선생님 부부 이렇게 사시는 모습을 이렇게 보니까요.
<laughs> 네.
김장혁 선생님은 저는 남성분이시잖아요.
네.
원래는 이렇게 쓰던 물건을 잘 못 버리던 생활 습관을 갖고 계셨던 것 같아요.
네. 많이들 그러시죠.
특히 남자들이 그래요. 항상 이렇게 내가 애지중지에 썼던 뭐 책상, 의자 뭐 이런 거, 예, 그것도 보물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왠지 손때 묻은 거. 네. <laughs>
<laughs> 근데 저는 이 아내분들 같은 경우는 뭐 사실 딱 보면은 좀 새 것으로 좀 딱 바꾸면 얼마나 산뜻하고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좀 깨끗한 거, 새 것을 좋아하죠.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아내 된 분들이 뭐 새 집에 이사 가는 김에 다 버리자 해가지고 다 버리고 그냥 새 걸로 완전히 <laughs> 장만을 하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 편지 속에 알른알른하다는 게 이제 반짝반짝하게 이제 새 가구들이 들어와 있어서 너무너무 새 사람이 된 것 같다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아내의 의견을 받아들여 뭐 이렇게 바꿔버리니까 야, 뭔가 역시 새 물건은 새 푸대에 담가야 된다.
네.
<laughs> 그걸 느끼셨는지 아주 김장혁 선생님이 이 그 일상에서 오는 그런 거에 뭘 덧붙여서 이제는 뭐 물건뿐만 아니라 캐캐 묵은 사상 또 관념, 낡은 의식, 가치관도 다 바꿔야 된다.
<laughs> 네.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네. 이 물건도 버리는 연습이 필요하듯이 말씀하신 것처럼 생각도 마음도 좀 새롭게 바꾸면 뭐 새 사람이 되는 듯한 기분이 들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런 말이 있죠. 뭐 일신 우일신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나날이 늘 새롭게 한다. 뭐 이런 게 있는데, 근데 이렇게 물건을 이렇게 버리는 거 많은 분들이 고민할 것 같아요. 정리정돈 하면은. 근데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물건을 정리정돈하는 또 기술이 있더라고요. 또 원칙도 있고.
네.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알아두면 좋겠다 해가지고 제 메모를 해봤어요.
네네네.
근데 이제 정리정돈이 3단계가 있는데, 이 버린다, 고민한다, 보관한다. 이 세 가지를 생각을 해보게 된다고 그래요.
네.
정리정돈할 때 버릴 것인지, 또 그다음에 고민을 하고 그러다가 버릴 건 버리고 보관할 건 보관한다 <laughs> 이런 거죠.
맞아요. <laughs> 네.
그리고 저는 컨설턴트들이 이런 조언을 해주는 게 있어요. 이 버리기 원칙이라는 게 있는데, 만졌을 때 설레이지 않으면은 과감히 버려라.
네. 버려라.
예.
아, 그것도 그러네요.
예. 그리고 이 장소별이 아닌 물건별로 버릴지 남길지를 결정을 하라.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추억의 물건은 가장 나중에 버리는 게 좋다. 좀 그 물건에 뭔가 기억할 만한 게 있으면은 그래도 가장 나중에까지 좀 버리도록 한다.
네.
그리고 물건을 버릴 때는 절대 가족에게는 보이지 말아라. 뭐 이런 조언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아마 가족들이 "아 이건 안 돼."
어,
뭐 이러면서 계속 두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어, 그러니까 이렇게 새로 이사를 가거나 뭐 이렇게 좀 막 그렇게 되면은 그렇죠.
<laughs> 네.
정리를 한번 싹 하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꼭 필요한 거는 갖고 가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새 것으로 이렇게 바꾸게 되는데 그러다가 서로 이 부부싸움도 일어나기도 하고 <laughs> 그러는데 예, 그래서 우리가 좀 이런 생활의 지혜 이런 것들을 갖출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의견 충돌이 많을 때가 많습니다. 네. 저도 이사를 한 2번 하니까 물건이 대충 정리도 잘 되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또 이제 살다 보면은 또 여기저기 뭐가 생겨 가지고 '아 이걸 언제 버리지?'
아,
<laughs> 막 이럴 때도 있고 아마 여자분들의 생각이 다 비슷비슷하지 않을까.
그러니까요. 저도 좀 몇 번 이렇게 이사를 해봤는데 이게 그러니까 이사를 그래도 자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 이사를 가려고 하면은 정말 잡동사니고 뭐고 엄청나게 많아요.
꺼내 놓으면 또 더 많습니다.
<laughs> 아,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그냥 버리고 꼭 필요한 것만 갖고 가게 되는데 어쨌든 그럴 때는 또 잘 버리는 것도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괜히 또 버렸다 나중에 또 후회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추억이 아까 깃들어 있는 물건은 맨 나중에 버려라라고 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추억이 있는 물건들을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전부 찍어서 보관을 또 해 놓기도 한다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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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일일이 다 가지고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네.
네.
여러 가지 생활의 지혜를 한번 생각해서 동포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어떤 물건을 어떤 방법으로 버리고 보관하시는지 생활의 지혜도 좀 저희하고 나눠주셨으면 좋겠네요. 패티킴이 노래합니다. 이별.
동포 여러분의 따뜻한 사연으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드립니다. 보내실 곳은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여의공원로 13 KBS 한민족방송 보고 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 담당자 앞이고요. 인터넷 주소도 알려드립니다. KBS 홈페이지 www.kbs.co.kr에 접속하신 다음 라디오, 한민족방송, 보고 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를 순서대로 클릭하신 다음 청취자 참여 코너에 글을 남기시면 됩니다.
정다운 이야기와 아름다운 음악이 있는 보고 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 동포 여러분과 늘 함께하겠습니다.
수요일에 행복우체통 동포세계신문의 김용필 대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두 번째 사연, 대한민국 경상북도 경주시 현영찬 씨가 보내오셨습니다. 내 인생은 내 멋대로 라는 글인데요. 김용필 대표가 소개해드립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아빠 엄마 꽁무니를 따라다닐 때가 어제 같은데 어느덧 40을 훌쩍 넘긴 불혹의 나이가 되고 보니 자꾸만 지나간 인생을 뒤돌아보게 된다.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왔다고 생각한 나이지만 지나간 세월을 돌이켜보면 후회도 든다. 허송세월하며 흘려보낸 세월이 아깝기도 하지만 이제 와서 되돌릴 수 없는 시간이요 세월인 것을 어차피 되돌릴 수 없는 시간이요 또 세월이라면 지나간 세월 후회도 말고 남은 세월이라도 열심히 살아서 훌륭한 남편으로 아빠로 또 가족들한테는 미안함이 없이 살아가는 게 내 희망이요 바람이다. 걸어온 길보다 가야 할 길이 더 많고 더 험난한 걸 알지만은 그래도 내 가족을 위한 길이요 나를 위하는 길임을 나는 그 무슨 영웅이요 위인이요 하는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오로지 내 아내, 내 아들한테 한치의 부끄러움도 없는 평범한 한 가정의 가장으로 남은 인생 살아가고 싶다. 비록 이 세상 돈 많은 부자들처럼 호화로운 별장에다 고급 승용차 같은 거는 해줄 수 없지만 이 한 몸 분신쇄골이 된다고 해도 내 가정을 위해 이 세상 둘도 없는 아낌없는 사랑을 주고 싶다.
네, 현영찬 씨가 보내오신 내 인생은 내 멋으로 이런 글이었습니다.
네.
저는 내 인생은 내 멋대로 그러셔서 어떤 글일까 궁금했는데 사실 평범하게 건강하게 산다는 게 가장 어려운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laughs> 하게? 네. 네. 아마 50대, 50대시라고 그랬잖아요.
네.
50대. 저는 이제 남성도 분들, 특히 한 가정으로서 다들 이런 고민들을 하실 거예요. 내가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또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얼마나 잘 살아왔는지, 부끄러움이 없이 잘 살아왔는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할 것 같은데요.
그럼요.
이 현영찬 선생님 글이 아주 그 평범한 일반 사람들의 생각을 잘 대변해줘서 쓴 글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뭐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오로지 내 아내, 내 아들한테 한치의 부끄러움도 없는 평범한 한 가정의 가장으로 남은 인생을 살아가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지금 그렇게 살아가고 계신 거잖아요.
네. 아, 그렇죠. 저도 뭐 부족한 게 많죠.
<laughs>
<laughs> 좋은 아빠가 되고 좋은 또 남편이 되고자 하지만은 아직까지 보면 이렇게 되돌아보면 부족한 게 너무 많습니다.
네. 아마 현영찬 씨와 비슷한 생각을 하는 남자들이 꽤 많으실 것 같아서 위로 드리고 싶어요.
<laughs> 네, 네, 네.
열심히 살아가고 계시는 거 저희가 늘 박수로 응원을 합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이제 한국 사회를 보면은 그 뭐죠?
네.
이게 지금 한참 뭐 이제 정치 뭐랄까요? 한참 대통령 선거 뭐 그런 분위기잖아요.
<laughs> 네네네.
근데 한국 사회 지금 가장 그 뭐 화두가 되고 있는 게 공정이잖아요.
네.
그래서 자녀들 보면 부모 사랑이 너무 지나치다 보니까 뭐 학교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도 아빠가 도와주기도 하고 엄마가 도와주기도 하고 또 군대에 들어가서는 자대 배치를 받는데도 아빠가 도와주기도 하고 엄마가 도와주기도 하고 그래서 아빠 찬스, 엄마 찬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근데 정말 너무 끔찍하게 살아가는 거는 또 이렇게 도를 지나칠 수가 있다.
<laughs> <laughs> 아유, 그럼요.
예.
네.
그래서 자녀 사랑을 하는 건 좋지만은 너무 도가 지나치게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자녀의 인생을 망칠 수 있다는 걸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네. 현영찬 선생님처럼 그저 뭐 아주 호화스러운 별장에다 최고급 승용차는 아니지만 사랑을 듬뿍 주고 싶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로 그것이 부모의 바른 사랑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네,
뭐 우리 모두가 또 자녀들에게 잘해주고 싶은 마음은 다 갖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어떤 길로 걸어가서 어떤 방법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스스로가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모습이 바로 훌륭한 가장의 모습이 아닐까요?
네, 네. 그러게요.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자력을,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키워주는 게, 그게 진정한 좀 부모의 사랑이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부모의 어떤 그거를 의지해서 뭐 하는 거 이런 게 아니라 자녀들 스스로 뭔가 할 수 있게끔 또 판단을 하고 또 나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게 그렇게 해주는 것이 난 부모의 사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어떨 때는 부모님들이 지나친 욕심을 가질 때가 있잖아요.
<laughs> 네.
너 꼭 학교 여기 들어가야 돼.
아.
너 직장생활 꼭 여기 들어가서 해야 돼.
<laughs>
너 결혼 꼭 누구하고 해야 돼.
<laughs>
<laughs> 그렇게 하면은 아 그게 진짜 자녀가 잘 되는 거다 생각하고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하실 텐데 근데 사실 그 자녀를 더 어렵게 만드는 거죠.
네.
네.
자신이 살아온 길을 이렇게 되돌아보시면은 '아, 이때가 참 행복하고 내가 스스로 무언가를 만들었구나.'라고 생각하시는 순간들이 있으실 거예요.
네. 네, 네.
그런 순간들을 생각하면 '아, 내 아들이나 내 딸도 이렇게 하는 것이 스스로에게 행복하겠지.' 하는 방법이 좀 생각이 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뭐 어떤 기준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것보다는 <laughs> 스스로 잘 인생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모범을 보이시는 게 훌륭한 가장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특히 요즘은 코로나19 때문에 재택근무하시면서 가족들과 같이 보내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때 좀 대화가 많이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네, 대화도 많이 하시고 어떻게 보면 뭐 엄마 아빠가 살아오신 얘기도 같은 것도 자녀들한테 들려주는 것도 좋고 위에 할머니 할아버지 얘기들도 저 그전에는 참 어렵게 살았던 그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네. 그럼요.
근데 지금 젊은이들은 그 어려웠던 시절들을 잘 모른다고 생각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대화 시간 때 정말 옛날 할아버지 할머니 어려울 때 시골에서 정말 이렇게 어렵게 살았던 그런 얘기들 들려주고 그러면은 아이들이 그게 산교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러면서 아마 그 이야기를 하는 아빠에 대한 엄마에 대한 존경심도 좀 생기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네.
김도현이 노래합니다. 아빠의 청춘 들으면서 동포세계신문의 김용필 대표와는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나운서 유지철입니다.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KBS 한민족 방송의 한민족 체험수기가 올해도 어김없이 동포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2021 한민족 체험수기 공모에 참여하실 분은 생활 속에서 한민족의 문화와 전통을 전승하고 우리 말과 글을 보존하기 위해 노력해온 직간접적인 체험, 한류와 한글에 대한 체험이나 생각을 수기나 자유로운 산문 형식, 그리고 여러분이 직접 찍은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체험수기의 작품 분량은 200자 원고지 20매 내외고요. 영상은 5분에서 10분 내외입니다. 접수는 9월 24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작품은 우편이나 이메일, 홈페이지로 접수를 받는데요. 우편을 보내실 곳은 우편번호 07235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여의공원로 13 KBS 한민족방송 2021 한민족 체험수기 공모 담당자 앞입니다. 이메일로 보내실 분들은 972khz@kbs.co.kr 972khz@kbs.co.kr로, 인터넷으로 보내실 분들은 보고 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 홈페이지 2021 한민족 체험수기 공모 참여 코너에 글이나 영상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동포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KBS 한민족 방송은 7천만 온결어의 꿈을 담습니다.
지구촌 곳곳으로 뻗어나간 한민족의 중심 채널 KBS 한민족 방송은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초석이 되고자 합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서울에서 보내드리는 KBS 한민족 방송입니다.